박서진, 자신을 모욕했던 선배의 깜짝 방문에 경악, 그를 만나기를 거부한 충격적인 이유, 그리고 그날 밤의 소름 끼치는 진실이 밝혀진다. 한겨울 주말 밤, 도심의 불빛이 흔들리던 시각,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집 초인종이 찢어지듯 울렸다. 문 너머로 고성이 터져나왔다. 나와. 대체 언제까지 모른 척할 거야? 현관문을 연 박서진 앞에는 과거 활동 시절 공개 석상에서 그를 무시하고 모욕하던 어느 선배가 서 있었다. 이 인물은 별표 별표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별표 별표라는 요구이자 협박 같은 말을 쏟아냈다. 이웃들이 창문을 밀치고 상황을 살필 만큼 소동은 커졌고 박서진은 과거의 상처가 번개처럼 되살아나는 소름 끼치는 순간을 경험했다. 박서진이 만남을 거부한 충격적인 진실, 선배의 왜곡된 화살. 박서진이 이 선배의 요구에 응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대신 만남을 거부하고 소속팀을 통해 경찰에 신고한 배경에는 소름 끼치는 진실이 숨어 있었다. 사실과 다른 책임 전가, 업계 관계자들의 일치된 설명에 따르면 해당 인물의 방송 및 행사 공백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어져 왔으며 최근의 어려움 역시 개인적 사정과 경력 단절에서 비롯되었다. 즉, 누군가의 커리어 부진을 후배 한 사람에게 통째로 전가하는 구도는 사실과 거리가 멀었다. 박서진의 성공이 누군가의 실패를 만들었다는 서사는 매혹적이지만 사실이 아니었다. 세 가지의 충돌, 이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민폐가 아니었다. 연예계에 쌓인 선후배 호칭의 권력감, 감정을 명분 삼아 사적 공간을 침범하는 무례함, 개인의 실패를 타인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의 화살비 세 가지 문제가 박서진의 현관 앞에서 충돌한 것이다. 박서진은 이 모든 상황을 파악했기에 감정적인 단죄가 아닌 절차를 통한 재발 방지를 택했다. 원치 않는 시간, 장소의 반복적 접근과 고성은 스토킹 범죄의 적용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유명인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닌 누구에게도 허용될 수 없는 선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팬덤의 성숙한 대응, 누구냐 대신 절차 요구. 소식이 퍼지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즉각 술렁였으나 팬들은 분노 대신 차분한 대응을 보여줬다. 별표 별표 과거 잘못을 인정하긴커녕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다니 더 억울하다. 별표 별표는 글이 이어지는 가운데 팬들은 별표 별표 문 앞난동이 처음이 아니면 스토킹 범죄로 대응해야 한다. 접근 금지와 법적 경고가 필요하다. 별표 별표는 현실적인 요구를 내놓았다. 이는 특정인에 대한 마녀사냥이나 실명 추정을 경계하며 별표 별표 이름을 지우고 행동과 구조의 영역 별표 별표로 문제를 끌어올리려는 성숙한 움직임이었다.
별표 별표 누구냐 별표 별표는 집단적 호기심 대신 별표 별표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는 원칙을 고수함으로써 박서진에게 조용한 안전망을 제공했다. 소속사는 이 요구에 발맞춰 접근 제한 요청, 경비 및 사전 경고 통보 체계, 비상 연락망 업그레이드 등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할 예정이다. 이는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무대 밖의 안전이 무대 위의 집중으로 이어지게 하는 필수적인 조치이기 때문이다. 결국 이 사건은 한국 연예계가 오래전부터 외면해온 선후배 문화와 개인의 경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박서진은 오늘도 노래 연습을 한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그를 붙들어준 것은 결국 음악이었다. 사건은 지나가고 기록은 남는다. 대중은 이제 별표 별표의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를 외치며 그 밤의 소란이 그의 커리어를 얼룩지게 하지 않도록 조용히 지지할 것이다. 박서진, 사적 공간 침해 논란, 선배의 갑질과 피해자에게 책임 전가의 충돌. 한겨울 주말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자택 현관 앞에서 발생한 소란은 연예계의 고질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과거 활동 시절 박서진을 무시하고 모욕했던 한 선배 가수가 그의 집 초인종을 누르고 찾아와 자신의 커리어 부진의 책임을 박서진에게 전가하며 보상을 요구한 사건이다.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라는 협박성 발언은 이웃들이 상황을 살필 만큼 큰 소동을 일으켰다. 옛 상처와 왜곡된 책임, 충돌하는 세 가지 권력. 이번 사건의 불편함은 단순한 민폐를 넘어선다. 선후배 호칭의 권력감, 감정을 명분으로 사적 공간을 침범하는 무례, 그리고 별표 별표 개인의 실패를 타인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의 화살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문제가 박서진의 현관 앞에서 충돌했기 때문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해당 인물의 공백이 박서진과는 무관한 개인적 사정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을 분명히 했지만 그는 옛 감정에 새 핑계를 덧씌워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겼다. 법적 대응과 팬덤의 성숙한 절차 요구. 소란은 경찰 출동으로 가라앉았지만 팬덤과 대중의 분노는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다. 팬들은 단순한 감정적 단죄가 아닌 재발 방지책을 요구하며 문 앞 방문이 처음이 아니면 스토킹 범죄로 대응해야 한다. 접근 금지 법적 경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이는 특정인을 향한 마녀사냥 대신 행동과 구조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숙한 절차적 접근이었다. 이에 소속사는 별표 별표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 별표 별표를 마련해야 한다. 주거지 접근 제한 요청, 사전 경고 통보 체계, 비상 연락망 업그레이드, 그리고 당사자 심리 케어까지 무대 밖의 안전이 무대 위의 집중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단단한 준비가 필요하다. 대중의 역할, 추측 대신 확인, 분노 대신 절차.
대중으로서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별표 별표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는 태도의 전환이 필요하다. 누군가의 성공이 다른 누군가의 실패를 만들었다는 서사는 매혹적이지만 대개 사실이 아니다. 박서진의 성공은 긴 시간 동안 작은 무대와 끝없는 자기 점검으로 체온을 구축해온 서사였다. 결국 이 사건은 누구의 현관 앞에서든 허용될 수 없는 선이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팬덤과 시청자가 추측 대신 확인, 호기심 대신 배려, 분노 대신 절차를 선택할 때 선배라는 호칭이 책임의 근거가 되고 후배라는 자리에도 안정과 존중이 당연해지는 문화가 만들어질 것이다. 박서진은 오늘도 노래 연습을 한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그를 붙들어준 목소리로 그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때 우리는 말 대신 박수로 그에게 안심을 전할 것이다. 무대 밖의 무례함이 던진 질문, 선배와 후배라는 호칭 뒤의 권력 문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사적 공간에서 발생한 별표 별표 선배 가수 침입 사건 별표 별표는 단순한 연예계의 가십을 넘어 업계에 깊이 뿌리내린 선후배 문화 속의 권력 남용과 왜곡된 책임감 문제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한밤중에 울린 초인종 소리와 별표 별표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별표 별표라는 협박성 요구는 세 가지 불편함이 충돌한 지점입니다. 호칭의 권력화, 선배라는 호칭 뒤에 숨어 사적 공간을 침범하고 무례함을 정당화하는 태도. 개인 실패의 전가, 자신의 개인적 사정과 경력 단절에서 비롯된 어려움을 후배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 의식. 사적 공간 침해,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별표 별표 허용될 수 없는 선 별표 별표를 넘어 타인의 밤과 고요를 파괴하는 행위. 이 사건은 연예계에 오랫동안 쌓여온 감정을 명분 삼아 사적 경계를 침범하는 관성의 경종을 울립니다. 박서진의 성공은 별표 별표 남의 길을 밀쳐 만든 파괴의 서사가 아니라 수많은 작은 무대와 끝없는 자기 점검으로 채운 구축한 서사 별표 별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공이 누군가의 실패 원인으로 둔갑되는 별표 별표 태도의 파산 별표 별표를 목격한 것입니다. 감정적 단죄 대신 차갑고 유능한 절차의 필요성. 사건 이후 팬덤과 대중의 반응은 별표 별표 감정적 분노를 넘어 재발 방지책과 절차의 언어 별표 별표를 요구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별표 별표 마녀사냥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실명 추정 별표 별표의 유혹 대신 행동의 선을 분명히 그어주기를 바라는 차분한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특정인에 대한 응징이 아니라 같은 행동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는 절차입니다. 법적 대응, 원치 않는 반복적 접근과 고성은 스토킹 범죄 처벌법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협박성 금전 요구는 형사적 이슈를 겹치게 합니다. 소속사의 프로토콜, 주거지, 사무실, 공연장 동선에 대한 접근 제한 요청 및 비상 연락망, 현장 대응 매뉴얼 업그레이드 등 별표 별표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 별표 별표이 필요합니다. 대중으로서 우리는 별표 별표 루머 링크를 던지기 전에 공식 입장을 기다리는 배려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호기심 대신 절차, 신고, 고소를 지지하는 태도 별표 별표를 보여야 합니다. 감정의 불길은 꺼지지만 절차는 생활을 지킵니다. 별표 별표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를 말하는 작은 전환이 박서진에게는 큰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결론, 무대 위의 집중을 위한 무대 밖의 고요. 박서진이 이 사건을 별표 별표 연예 뉴스로만 소비하지 말자 별표 별표고 당부하는 것은 오늘의 현관 압소란이 내일 누군가의 밤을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공연의 박수와 사생활의 고요는 서로 견고하게 지켜져야만 합니다. 박서진, 자신을 모욕했던 선배의 깜짝 방문에 경악, 그를 만나기를 거부한 충격적인 이유, 그리고 그날 밤에 소름 끼치는 진실이 밝혀진다. 한겨울 주말 밤, 도심의 불빛이 흔들리던 시각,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집 초인종이 찢어지듯 울렸다. 문 너머로 고성이 터져나왔다. 나와. 대체 언제까지 모른 척할 거야. 현관문을 연 박서진 앞에는 과거 활동 시절 공개 석상에서 그를 무시하고 모욕하던 어느 선배가 서 있었다. 이 인물은 별표 별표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별표 별표라는 요구이자 협박 같은 말을 쏟아냈다. 이웃들이 창문을 밀치고 상황을 살필 만큼 소동은 커졌고 박서진은 과거의 상처가 번개처럼 되살아나는 소름 끼치는 순간을 경험했다. 박서진이 만남을 거부한 충격적인 진실, 선배의 되곡된 화살. 박서진이 이 선배의 요구에 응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대신 만남을 거부하고 소속팀을 통해 경찰에 신고한 배경에는 소름 끼치는 진실이 숨어 있었다. 사실과 다른 책임 전가, 업계 관계자들의 일치된 설명에 따르면 해당 인물의 방송 및 행사 공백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어져 왔으며 최근의 어려움 역시 개인적 사정과 경력 단절에서 비롯되었다. 즉, 누군가의 커리어 부진을 후배 한 사람에게 통째로 전가하는 구도는 사실과 거리가 멀었다. 박서진의 성공이 누군가의 실패를 만들었다는 서사는 매혹적이지만 사실이 아니었다. 세 가지의 충돌, 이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민폐가 아니었다.
연예계에 쌓인 선후배 호칭의 권력감, 감정을 명분 삼아 사적 공간을 침범하는 무례함, 개인의 실패를 타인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의 화살비 세 가지 문제가 박서진의 현관 앞에서 충돌한 것이다. 박서진은 이 모든 상황을 파악했기에 감정적인 단죄가 아닌 절차를 통한 재발 방지를 택했다. 원치 않는 시간, 장소의 반복적 접근과 고성은 스토킹 범죄의 적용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유명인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닌 누구에게도 허용될 수 없는 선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팬덤의 성숙한 대응, 누구냐 대신 절차 요구. 소식이 퍼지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즉각 술렁였으나 팬들은 분노 대신 차분한 대응을 보여줬다. 별표 별표 과거 잘못을 인정하긴커녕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다니 더 억울하다. 별표 별표는 글이 이어지는 가운데 팬들은 별표 별표 문 앞난동이 처음이 아니면 스토킹 범죄로 대응해야 한다. 접근 금지와 법적 경고가 필요하다. 별표 별표는 현실적인 요구를 내놓았다. 이는 특정인에 대한 마녀사냥이나 실명 추정을 경계하며 별표 별표 이름을 지우고 행동과 구조의 영역 별표 별표로 문제를 끌어올리려는 성숙한 움직임이었다. 별표 별표 누구냐 별표 별표는 집단적 호기심 대신 별표 별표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는 원칙을 고수함으로써 박서진에게 조용한 안전망을 제공했다. 소속사는 이 요구에 발맞춰 접근 제한 요청, 경비 및 사전 경고 통보 체계, 비상 연락망 업그레이드 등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할 예정이다. 이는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무대 밖의 안전이 무대 위의 집중으로 이어지게 하는 필수적인 조치이기 때문이다. 결국 이 사건은 한국 연예계가 오래전부터 외면해온 선후배 문화와 개인의 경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박서진은 오늘도 노래 연습을 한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그를 붙들어준 것은 결국 음악이었다. 사건은 지나가고 기록은 남는다. 대중은 이제 별표 별표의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를 외치며 그 밤의 소란이 그의 커리어를 얼룩지게 하지 않도록 조용히 지지할 것이다. 박서진, 사적 공간 침해 논란, 선배의 갑질과 피해자에게 책임 전가의 충돌. 한겨울 주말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자택 현관 앞에서 발생한 소란은 연예계의 고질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과거 활동 시절 박서진을 무시하고 모욕했던 한 선배 가수가 그의 집 초인종을 누르고 찾아와 자신의 커리어 부진의 책임을 박서진에게 전가하며 보상을 요구한 사건이다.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라는 협박성 발언은 이웃들이 상황을 살필 만큼 큰 소동을 일으켰다. 옛 상처와 왜곡된 책임, 충돌하는 세 가지 권력. 이번 사건의 불편함은 단순한 민폐를 넘어선다. 선후배 호칭의 권력감, 감정을 명분으로 사적 공간을 침범하는 무례, 그리고 별표 별표 개인의 실패를 타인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의 화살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문제가 박서진의 현관 앞에서 충돌했기 때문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해당 인물의 공백이 박서진과는 무관한 개인적 사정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을 분명히 했지만 그는 옛 감정에 새 핑계를 덧씌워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겼다. 법적 대응과 팬덤의 성숙한 절차 요구. 소란은 경찰 출동으로 가라앉았지만 팬덤과 대중의 분노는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다. 팬들은 단순한 감정적 단죄가 아닌 재발 방지책을 요구하며 문 앞 방문이 처음이 아니면 스토킹 범죄로 대응해야 한다. 접근 금지 법적 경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이는 특정인을 향한 마녀사냥 대신 행동과 구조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숙한 절차적 접근이었다. 이에 소속사는 별표 별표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 별표 별표를 마련해야 한다. 주거지 접근 제한 요청, 사전 경고 통보 체계, 비상 연락망 업그레이드, 그리고 당사자 심리 케어까지 무대 밖의 안전이 무대 위의 집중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단단한 준비가 필요하다. 대중의 역할, 추측 대신 확인, 분노 대신 절차. 대중으로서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별표 별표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는 태도의 전환이 필요하다. 누군가의 성공이 다른 누군가의 실패를 만들었다는 서사는 매혹적이지만 대개 사실이 아니다. 박서진의 성공은 긴 시간 동안 작은 무대와 끝없는 자기 점검으로 체온을 구축해온 서사였다. 결국 이 사건은 누구의 현관 앞에서든 허용될 수 없는 선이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팬덤과 시청자가 추측 대신 확인, 호기심 대신 배려, 분노 대신 절차를 선택할 때 선배라는 호칭이 책임의 근거가 되고 후배라는 자리에도 안정과 존중이 당연해지는 문화가 만들어질 것이다. 박서진은 오늘도 노래 연습을 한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그를 붙들어준 목소리로 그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때 우리는 말 대신 박수로 그에게 안심을 전할 것이다. 무대 밖의 무례함이 던진 질문, 선배와 후배라는 호칭 뒤의 권력 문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사적 공간에서 발생한 별표 별표 선배 가수 침입 사건 별표 별표는 단순한 연예계의 가십을 넘어 업계에 깊이 뿌리내린 선후배 문화 속의 권력 남용과 왜곡된 책임감 문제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한밤중에 울린 초인종 소리와 별표 별표 내가 지금 무대에 못 서는 이유 너 때문이야. 책임져 별표 별표라는 협박성 요구는 세 가지 불편함이 충돌한 지점입니다. 호칭의 권력화, 선배라는 호칭 뒤에 숨어 사적 공간을 침범하고 무례함을 정당화하는 태도. 개인 실패의 전가, 자신의 개인적 사정과 경력 단절에서 비롯된 어려움을 후배의 성공 탓으로 돌리는 왜곡된 책임 의식. 사적 공간 침해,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별표 별표 허용될 수 없는 선 별표 별표를 넘어 타인의 밤과 고요를 파괴하는 행위. 이 사건은 연예계에 오랫동안 쌓여온 감정을 명분 삼아 사적 경계를 침범하는 관성의 경종을 울립니다. 박서진의 성공은 별표 별표 남의 길을 밀쳐 만든 파괴의 서사가 아니라 수많은 작은 무대와 끝없는 자기 점검으로 채운 구축한 서사 별표 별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공이 누군가의 실패 원인으로 둔갑되는 별표 별표 태도의 파산 별표 별표를 목격한 것입니다. 감정적 단죄 대신 차갑고 유능한 절차의 필요성. 사건 이후 팬덤과 대중의 반응은 별표 별표 감정적 분노를 넘어 재발 방지책과 절차의 언어 별표 별표를 요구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별표 별표 마녀사냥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실명 추정 별표 별표의 유혹 대신 행동의 선을 분명히 그어주기를 바라는 차분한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특정인에 대한 응징이 아니라 같은 행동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는 절차입니다. 법적 대응, 원치 않는 반복적 접근과 고성은 스토킹 범죄 처벌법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협박성 금전 요구는 형사적 이슈를 겹치게 합니다. 소속사의 프로토콜, 주거지, 사무실, 공연장 동선에 대한 접근 제한 요청 및 비상 연락망, 현장 대응 매뉴얼 업그레이드 등 별표 별표 홍보 문구용 보호가 아닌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 별표 별표이 필요합니다. 대중으로서 우리는 별표 별표 루머 링크를 던지기 전에 공식 입장을 기다리는 배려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호기심 대신 절차, 신고, 고소를 지지하는 태도 별표 별표를 보여야 합니다. 감정의 불길은 꺼지지만 절차는 생활을 지킵니다. 별표 별표 누구냐 대신 그 행동은 안 된다 별표 별표를 말하는 작은 전환이 박서진에게는 큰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결론, 무대 위의 집중을 위한 무대 밖의 고요. 박서진이 이 사건을 별표 별표 연예 뉴스로만 소비하지 말자 별표 별표고 당부하는 것은 오늘의 현관 압소란이 내일 누군가의 밤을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공연의 박수와 사생활의 고요는 서로 견고하게 지켜져야만 합니다. 지인들에게 별표 별표 괜찮다는 말 별표 별표를 건네는 박서진의 모습 속에는 별표 별표 괜찮아지고 싶다는 소망 별표 별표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그를 붙들어준 것은 결국 별표 별표 음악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는 실전처럼 숨을 고르고 첫 소절을 꺼내는 반복을 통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음악은 사람을 위로하기 위해 존재하고 사람은 음악이 계속될 수 있게 서로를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잊지 않는다면 그 밤의 소란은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별표 별표 거창한 구호보다 조용한 안심 별표 별표를 건네고 그가 다음 노래를 꺼내 올 용기를 줄 수 있도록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선후배 문화가 가장 시급하게 개선해야 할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2. 사적 공간 침해 금지 명문화, 상습적 괴롭힘에 대한 회사 차원의 강력 대응 등.